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내부 통제 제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말씀드리면 내부 통제 관련된 그 수업 내용 이번 시간에 하실 것은 FAT 저한테 수업 들으신 분들은 내용 똑같습니다. 똑같으니까 안 들어도 되겠죠, 그렇죠? 안 듣고 바로 객관식 푸셔도 돼요. 푸셔도 되고 기억 안 나시면 다시 들으시고, 그죠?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근데 이 내부 통제란 게 이걸 AT 시험에 왜 내는지 모르겠는데 이 내부 통제 제도란 것은 원래 어디에 나오는 내용이냐 하면 그 공인회계사 시험 있죠. 회계사 시험이 1차가 객관식이고 2차 시험이 주관식 시험이거든요. 1차도 아니고 2차에 나와요. 이게 2차에 그 회계감사라는 과목이 있어요. 회계사 시험. 회계감사 시험에 이게 나오는 내용이야. 근데 이걸 AT 시험에 내더라고요. 그죠? 왜 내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간에 객관식에서 하나 정도 나옵니다. 한 3번 치면 한 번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면 이 회계감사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이걸 원래 정확하게 완벽하게 하려면 제가 15시간 떠들어야 돼요. 최소한 15시간 정도 설명해야지 이걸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거든요. 근데 15시간 떠들 수 없잖아요, 제가. 그렇죠? 물론 제 입장에서 많이 떠들면 좋죠. 돈도 많이 받고. 그죠? 근데 객관식 3개 중에 하나, 3번 치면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건데 이것 때문에 이걸 이렇게 떠들 수 없으니까 핵심적인 내용만 할게요. 간단하게. 아셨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그 내용을 벗어나는 내용은 어쩔 수 없어요. 틀리라고 내는 거야. 아셨죠? 출제자의 야심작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 내용 위주로 정리하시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부 통제 제도란 게 있고 비스무리한 게 회계관리 제도란 게 있거든요. 내부 회계관리 제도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먼저 여기서 통제란 말을 볼게요. 통제. 통제가 뭐 하는 거야? 뭐 못하게 막는 걸 통제라 부르잖아요. 보통 우리가 왜 길 가다 보시면 공사 중이니까 출입 통제하고 있잖아. 뭐 들어오면 안 됩니다라고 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뭘 못하게 막는 걸 통제라 부르는데 이 회계에서 통제란 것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어떤 회사에 일정한 관리 지침이나 규정을 만들어서 회사 내부에 어떤 일정한 관리 지침이나 규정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직원들이 업무를 수행하게 하는 걸 우리가 내부 통제 제도라 불러요. 어렵죠? 그죠? 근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통제하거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뭐 수업 들으신 분 중에 학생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네. 뭐 아니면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그죠? 요즘은 중학생, 고등학생 생각해 보세요. 뭐 중학생, 고등학생이니까 학원비도 결제해야 되고 뭐 책도 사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용돈도 필요하겠죠, 그죠? 그 엄마한테 이제 예를 들어 막 중학생이, 뭐 고등학생이 엄마 나 학원비 결제해야 되고 이번에 책도 사야 되니까 엄마 나 돈 카드 좀 줘. 요즘에 카드 받아서 결제하더라고요. 그렇죠? 엄마 카드 줘 그러면 엄마가 카드를 주면서 야, 네가 원하는 거 마음대로 써 라고 하시는 좋은 엄마는 세상에 없죠. 어떻게 하세요? 카드 결제 주면서 통제하잖아요. 야, 이거 학원비 결제할 거야? 그러면 결제하고 학원비 영수증, 신용카드 그 영수증 꼭 받아와 라고 하겠죠. 아니면 책 살 거야? 그럼 서점 가서 카톡으로 사진 찍어 보내라. 너 혹시 만화책 사면 안 되니까. 그리고 내가 승인해주면 그때 카드 써라고 할 거 아니에요. 뭐 하는 게 통제하는 거죠. 느낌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통제하는 느낌. 그 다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삼성카드 쓰거든요. 삼성카드인데 가족카드야. 가족카드라서 제가 어디 가서 카드를 결제하면 이 문자가 와이프한테 가요. 예를 들어서 아셨죠? 그러면 제가 함부로 카드 못 쓰겠죠. 함부로 저기 술집 어디 가가지고 막 함부로 못 긁잖아. 그죠? 그러면 와이프가 저를 어떻게 하겠어? 통제하는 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회사에도 이런 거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부 통제라는 것은 뭐냐 하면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회사에도 내부적으로 일정한 관리 지침이나 규정 만들어서 거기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겠대. 예를 들어서 볼게요. 예를 들어 회사에 어떤 회사 가시면 이런 게 있어요. 법인카드 사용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법인카드 사용 규정. 이런 거죠. 법인카드라는 게 회사 카드잖아요. 함부로 아무나 막 써도 돼요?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전에 승인받으래. 사전에 승인받고 그리고 1회 사용 한도가 예를 들어 가정할게 5만 원이래. 이거 이렇게 정해놨어. 그러니까 이런 게 없으면 가출한 얘기야. 이런 게 있으면 좋은 회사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예전에 처음 첫 직장에 들어갔을 때, 첫 직장, 발음도 잘 안 됩니다. 직장에 들어갔을 때 제 그 직장에서 이 법인카드 사용 규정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법인카드를 쓰기 위해서는 사전에 승인받아야 돼요. 팀장한테 가서 예를 들어 뭐 이번에 오늘 저녁에 접대를 하게 돼 있어요. 거래처 접대. 그러면 팀장한테 가서 오늘 저녁에 접대를 하는데 접대 목적, 접대 장소, 상대 접대방 누구한테 접대하는지 이걸 써야 돼. 결의서 써야 돼. 그러면 이제 팀장이 결제해줘요. 그럼 법인카드를 건네줘요. 이거 쓰고 와라. 받아와서 이제 이거 쓰는데 한 번 쓸 때마다 5만 원 이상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좀 오래됐으니까 5만 원이면 그 당시에도 뭐 소주에 삼겹살 하나 마시면 삼겹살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정해놨어요. 이렇게 정해놓은 이유가 뭐예요? 이거 안 정해놓으면 아무나 막 함부로 법인카드 쓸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이해하시겠죠? 법인카드 함부로 못 쓰게. 이것도 뭐 일종의 내부 통제죠. 일정한 관리 지침 규정, 법인카드 사용 규정 만들어서 여기에 따라서 카드를 쓰게 만들었잖아. 그렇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clears throat> 출장비 규정이라고 해서 출장비 규정.
출장을 가요. 예를 들어서 직원이. 우리는 뭐 회계상으로 출장 갔다 오시면 차변에 그냥 여비교통비라고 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출장을 갈 때 예를 들어서 뭐 그 경리과 직원한테 갔어요. 야, 출장 가는데 출장비 좀 줘라고 했을 때 경리과 직원하고 친한 사람이 가면 뭐 그래? 100만 원. 별로 안 친한 사람이 가면 야, 넌 10,000원만 받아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아니면 뭐 사장 아들이 이번에 들어왔거든요. 사장 아들이 와가지고 내가 이번에 출장 가는데 부산에 출장 가는데 출장 가서 한 6개월 있다 올 것 같아. 최고급 스위트룸에서 한 묵어야 되니까 출장비 1억만 줘라고 1억 타갈 수는 없잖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규정을 만들어. 규정 만들어서 부산 출장 갈 때는 예를 들어 지방 출장 갈 때는 왕복 요금은 KTX 요금 기준으로 왕복 10만 원 기준이야. 이런 규정 만들어요. 그 다음에 숙박비는 가서 숙박비는 호텔 안 돼요. 일반 모텔 기준 하루에 5만 원. 규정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그 다음 가서 밥 먹겠죠. 일비라 불러요. 일비. 일비 뭐 밥 먹고 교통비 쓰는 것은 하루 10,000원을 기준으로 책정해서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뭐냐? 출장비 규정이란 거예요. 이런 게 없으면 함부로 막 쓰겠지. 출장비도. 그렇죠? 이것도 뭐예요? 회사 내부에 일정한 규정을 만들어서 여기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면 좋은 회사고 없으면 만들란 얘기야. 그 다음 이런 것도 있어요. 재고자산 관리 규정이란 것도 있어. 그냥 들어보시면 돼요. 필기 안 해도 되니까. 그죠? 재고자산 관리 규정이 뭐냐? 우리가 뭐 회계상으로는 상품을 사면 차변의 상품이고 팔면 대변의 매출이고 이렇게 하잖아. 그죠? 그것도 중요한데 우리 회사가 예를 들어서 다이아 반지를 파는 회사야. 보석. 그죠? 그러면 보석이 창고에 보관돼 있겠죠? 아무나 막 들어가면 돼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사전에 승인받은 사람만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통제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창고에 세콤 달아야지. 보안장치 달아야죠. 경보장치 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도난당하면 안 되니까. 그죠? 이런 것도 뭐예요? 이런 것도 통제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걸 뭐라 부르냐 하면 물리적인 통제라 불러. 물리적인 통제. 창고에 함부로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고 승인받은 사람만 들어가고 혹시 모르니까 도난장치 달아놨어. 이게 뭐냐? 이것도 물리적 통제, 다른 말로 내부 통제란 거야. 됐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냐? 전부 다 회사 내부적으로 이런 관리 지침이나 규정을 만들어서 여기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한다는 얘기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런 걸 갖추고 있으면 좋은 회사, 안 갖추고 있으면 갖추라는 얘기예요. 됐죠? 자, 요 얘기가 써 있습니다. 자, 제1절 볼까요? 제1절 내부 통제제도 읽어볼게요. 첫 번째 줄. 회사에 있어서 내부 통제라고 하면 기업 내부의 부정을 방지하고 기업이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운영되도록 경영자를 중심으로 조직된 모든 시스템을 의미한다. 아, 다 좋은 얘기죠. 아름다운 얘기죠. 그렇죠? 결론 이거예요. 일정한 관리 지침, 규정 만들어서 거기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해라. 이런 거 만들어라. 그 얘기야. 됐죠? 그러면 왜 이런 걸 만들어 해야 돼요? 좋은 회사가 되기 위해서. 그게 1번입니다. 내부 통제제도의 목적 보세요. 목적.
그죠? 왜 이런 걸 만들어야 돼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거기다가 그 박스로 정리되어 있는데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겠어요? 다음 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에 제가 예를 들어 놨죠. 참고라고 해서 저 위쪽에 내부 통제 제도의 효과 목적이라고 해서 접대비 지출 전 담당자의 사전 승인을 받아서 1회 10만 원 이하 법인카드만 사용하도록 규정했다는 접대비 규정이 있다고 쳐봐요. 어디 갔어? 이런 거 법인카드 규정이 있다고 쳐봐요. 이걸 만든 이유는 뭐냐? 세 가지 목적으로 만들었대. 그죠? 이걸 갖추고 있으면 세 가지에 좋대요. 자, 첫 번째 일단 보세요. 접대비 사용 규정을 만들었어요. 규정. 승인받고 미리 승인받고 쓰더라도 한 번에 10만 원 이상 쓰지 말라고 했어요. 이걸 만들면 뭐가 좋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볼게요. 접대비의 과다 지출 방지라고 돼 있죠. 함부로 막 못 쓰겠지. 그렇죠? 10만 원 이상 쓰면 안 된다고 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영업활동의 효율성 달성한다라고 했죠. 그렇죠? 효율성을 달성한다. 효율성을 달성한다. 그러니까 낭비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아껴 쓴다 그 얘기입니다. 함부로 안 쓴다. 아껴 쓴다. 아셨죠? 그 다음 두 번째, 관련 증빙의 완벽 구비로 재무정보의 신뢰성이 확보된다. 재무제표를 믿을 수 있게 된다. 신뢰성. 당연한 거죠. 이런 거 있는 회사, 없는 회사보다 있는 회사의 재무제표가 믿을 수 있죠. 접대비 쓰기 전에 미리 승인도 받고 접대비 쓰고 나서 한 번에 10만 원 이상 쓰지도 못하고 그리고 접대비 쓰고 나서 카드 전표까지 증빙까지 다 갖추고 있어. 그러면 이런 거 있는 회사는 없는 회사보다 믿을 수 있잖아요. 재무제표를. 이해하셨죠? 그 다음 마지막, 개인적 용도의 사용을 방지한다. 그리고 법규 준수라고 돼 있죠. 횡령 방지, 법규 준수. 불법 방지라는 얘기예요. 불법 방지. 법규를 준수한다. 불법을 방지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으니까 함부로 개인적 용도로 막 못 쓸 거 아니에요. 아셨죠? 법인카드 막 가져다가 개인적으로 뭐 가사경비, 집에서 쓰는 경비를 결제하거나 개인적인 지출을 막 쓰거나 함부로 뭐 하지 못하겠죠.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게 법규 준수한다. 불법 방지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대요. 내부 통제 제도를 갖추고 있으면. 자, 이해하시겠죠? 요 객관식 시험에 잘 나와요. 동그라미 다음 중 내부 통제 제도의 목적이 아닌 것은 동그라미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나와. 아시죠? 자, 그 다음 2번 내부 통제 제도의 도입 배경 보지 마세요. 읽지 마세요. 아셨죠? 읽으면 더 싫어져. 내부 통제 제도 더 싫어지니까 읽지 마시고. 써놓긴 줄 알았는데. 3번 봐요. 종류 봐요. 3번 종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종류. 여기까지 따라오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일단 이거 쓰고 갈게요. 종류. 자, 종류 보시면 박스로 통제 환경, 위험평가, 통제활동, 정보 및 의사소통, 모니터링 돼 있죠. 이것도 한 개 한 개를 설명드리기 시작하면 10시간 걸립니다. 10시간 떠들 수 없잖아요. 아셨죠? 그래서 무식한데 앞자만 따서 외우세요. 내부 통제제도 종류. 자, 첫 번째 통제 환경.
그 다음은 위험평가가, 위험이 리스크죠. 리스크. 영어로. 그죠? 리스크 평가. 그 다음 통제 활동. 통제 활동. 그 다음 정보 및 의사소통. 정보 및 의사소통. 그 다음 모니터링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앞자만 따서 외울 수 있겠죠? 이거 앞자만 따세요. 통, 리, 통, 정, 모 이렇게 외웁니다. 내부 통제 제도의 종류 통리, 통정모. 와, 너 너무 무식한데 어쩔 수 없어요. 10시간 떠들 수 없잖아요. 그렇죠? 통리, 통정. 그래 다음 중 내부 통제 제도의 종류가 아닌 것을 물어보면 통리, 통정모 요 5개 기억하시면 돼요. 물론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나온 적도 있어요. 나온 적 한 번 있거든요. 아셨죠? 근데 그거 맞추자고 10시간 떠들 수 없잖아요. 제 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죠? 틀리라고 내는 문제, 그런 문제는. 그죠? 자, 종류 외웠죠? 자, 그 다음 넘겨서 4번으로 갑니다. 내부 통제 제도의 효과와 한계 보세요. 한계 볼게요. 한계. 한계 볼게요. 자, 한계인데 이런 거예요. 방금 제가 내부 통제 제도를 만든 이유는 이 목적으로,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리 내부 통제 제도를 잘 갖춘다 할지라도 모든 경영 위험을 다 통제할 수는 없대. 결론은 그거거든요. 그렇죠? 자, 볼게요. 읽어볼게요. 자, 그 4번 내부 통제 제도의 효과와 한계, 저 밑에 보시면 박스로 내부 통제 제도의 한계라고 돼 있죠. 한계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인적 요인, 물적 요인. 그 바로 위에 보세요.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보시죠. 읽어볼게요. 내부 통제 제도도 이러한 사람들에 의해 운영되므로 내부 통제 제도가 모든 위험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다. 그거 하나만 체크하세요. 그래서 모든 위험을 통제할 수는 없대. 그러니까 모든 불법을 다 방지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시험에서 내부 통제 제도가 잘 갖춰주면 모든 경영 위험을 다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면 틀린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회사 생활 해보신 분들 아실 거 아니에요? 혹시라도 회사에서 이렇게 업무 보다가 A4 용지 한 장, 응? 볼펜 하나, 요거 어쩌다 실수로 회사 거 가지고 와서 쓰는 경우도 있죠.
아니, 내 일부러 그랬다는 게 아니라 어쩌다 실수로 A4 용지 한 장 그냥 회사 종이 하나 가지고 가서 집에서 쓸 수 있고, 볼펜 나도 모르게 가방에 어떻게 들어가는 바람에 회사 볼펜 그냥 나도 모르게 회사 거 가져와 쓸 수 있잖아. 불법이잖아, 그거 원래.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것까지 다 막아보겠대. 그런 모든 불법까지 다 막아보겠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CCTV 달아가지고 24시간 동안 직원 감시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럴 수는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내부 통제 제도라는 게 잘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까지 다 방지할 수는 없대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뭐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제2절 내부 회계관리제도로 갑니다. 제2절 내부 회계관리제도. 그러니까 내부 통제제도랑 내부 회계관리제도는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수업 목적상. 그렇죠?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할 건 뭐냐 하면 쭉 가서 3번 보세요. 3번. 내부 회계관리제도의 설계 및 운영 보도록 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지금 자, 3번 보세요. 내부 회계관리제도의 설계 및 운영이라고. 운영. 다섯 번째 운영. 여기서 문구 하나만 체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운영의 마지막 줄 보세요. 마지막 줄. 마지막 줄에 조직 내 모든 구성원들에 의해 운영된다. 이것만 체크하세요. 조직 내 모든 구성원들에 의해서 운영된다. 모두 적용하겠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 아까 출장비 규정 있었잖아요. 왕복 KTX 요금 10만 원, 숙박비는 5만 원 기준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이 규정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적용하고 어떤 사람은 적용 안 해. 예를 들어서 경리과 직원하고 친한 사람, 야, 너는 마음대로 쓰고 와. 한 100만 원 쓰고 와. 별로 안 친한 사람, 야, 너는 10,000원만 쓰고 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죠? 아셨죠? 누구는 적용하고 누구는 적용 안 하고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 통제 제도가 만들어졌다면 이건 모든 우리 회사 직원들한테 다 적용해야 돼. 이해했죠? 이 얘기. 그래서 시험에서 일부 구성원들에 의해서 운영된다라고 하면 틀린 거예요. 아셨죠? 모든 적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운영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세요. 짧게 했어요. 아셨죠? 15시간 떠들 수 없다고 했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아셨죠? 핵심적인 문구만 한 거니까. 자, 저쪽에 잠깐만 쭉 한번 리뷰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내부 통제. 개념 말씀드렸죠. 그렇죠? 일정한 관리, 지침, 규정 같은 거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여기에 따라 업무를 수행해라. 왜요? 왜요? 이 세 가지 목적으로. 효율성을 달성하고 재무제표를 더 믿을 수 있게, 그리고 불법을 방지하기 위해. 맞죠? 아까 접대비 규정 생각하세요. 그죠? 접대비 규정. 그리고 통제제도의 종류가 뭐가 있습니까? 통리, 통정모가 있어. 5개. 아셨죠? 자, 그리고 근데 아무리 이런 통제제도가 잘 갖추어진다 할지라도 모든 불법, 모든 위험을 다 방지할 수는 없어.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내부 통제제도란 것은 일부가 아닌 조직 내 모든 직원들한테, 모든 구성원들에 의해서 운영되는 거야.
정리되시겠죠? 네. 자, 그리고 객관식 풀어보면 돼요. 됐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지 않은, 그리고 요 뒤에 책에 나와 있는 객관식을 벗어나는 문제는 출제자의 야심작 틀려줘라고 하면서 내는 문제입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짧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